조종사마다 국민이 뽑아놔모 그 300명이라는 국회의원들이 도둑대야, 도둑대. 이 국회의원들이 이 비행기를 서로 자기들이 가자는 대로 가자고 그러고, 대통령이라는 조종사와 국회의원이라는 정치인 조종사들이 이거 헤매 안 헤매요? 비행기가 못 뜨는 겁니다. 그런데 최고 조종사가 이제 나타나는 거야. 국정농락이 있는 원인 제공자는 우리 국민이야. 대한민국 교수 다 필요 있어 없어? 없습니다. 없어요. 정치인들 가지고는 2만 불 시대에도 까딱하면 내려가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한 사람의 지도자가 필요한 거지 300명이라는 국회의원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이 세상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보세요. 모든 잘못은 누구 탓이요? 내 탓. 맞아, 맞아요. 우리가 대통령을 잘못 뽑은 게 누구 탓이요? 우리 국민 탓이야. 대통령을 원망할 수 있나 없나? 없습니다. 없어. 잘못하는 것도 그분 자유야. 맞아, 맞아요. 그분은 역사평가 받으면 돼. 그래, 안 그래? 에? 모든 것은 내 탓. 잘못한 거, 실패한 거, 불행한 거, 이거 누구 탓이에요? 그러면 좋아 봅니다. 성공한 거, 행복한 거, 이거 누구 탓이에요? 모두 누구 탓이에요? 이거는? 이거는 전부 남 탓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게 인간이 살아가는 딱 올바른 방법입니다. 내가 대통령이 됐다, 내가 잘나서 됐다 하면 됩니까? 부모 탓으로 돌려야 돼요. 맞아, 맞아요? 김연아가 상을 받았다. 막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, 어떻게 해서 그렇게 훌륭한 선수가 돼서 이렇게 금메달을 땄습니까? 그러면 그 능력을 부모에게 돌려야 돼, 안 돌려야 돼? 이거는 우리 부모 탓입니다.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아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키워줬으니 부모님이 복을 받으라고 내가 잘 되는 거지, 내가 복 받으라고 잘 되는 게 아닙니다. 맞아, 맞아요? 또 하늘에 감사합니다. 기독교를 믿으면 하나님, 불교를 믿는 자는 부처님이 도와줘서 이렇게 된 거지 내 탓이 아닙니다. 남 탓으로 해야 돼, 안 해야 돼요? 또 우리 모든 국민이 성원해줘서 됐습니다. 이래야 돼, 안 해야 돼? 잘 된 거는 누구 탓? 남 탓. 못 된 거는 누구 탓? 내 탓. 내가 가는데 차가 나를 쾅 받아서 누구 잘못이에요? 내 탓이야. 내가 불행하거나 잘못된 데는 남에게 원인이 있어, 없어요? 없어요. 그런데 우리나라 부부들은 뭐든지 남편 탓, 마누라 탓을 해. 맞아, 맞아요? <laughs> 결론은 그쪽으로 가는구만. <laughs> <laughs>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 탓을 전부 남편한테 돌리고 마누라한테 돌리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기분 나쁜 거는 전부 자기 탓이야. 가는데 차가 와서 나를 꽝 받았다. 그래도 그게 내가 없어 봐. 그 사람이 사고 내나. 그래, 안 그래요? <laughs> 내가 옛날에 죽었어 봐. 그 사람 사고 내, 안 내? 안 내. 내가 살아있으니까 저 사람한테 내가 피해를 준 거야. 맞아, 맞아요. 저 사람이 조는 거는 그 사람 자유 맞아, 맞아요. 졸다가 사람 치는 거 그 사람 자유 맞아, 맞아요. 그냥 내 탓이야. 내가 못 피하고 내가 그런 차를 방어를 못한 잘못이야. 그래, 안 그래요? 지진이 났다. 하늘 탓을 해야 됩니까? 지진 날 걸 대비해서 집을 튼튼히 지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. 맞아, 맞아요? 집은 허수루하게 지어놓고 그 집 질 돈 다 빼가지고 술 마시고 바람 피우고 다니다가 나중에 지진 나서 집이 무너지니까 하늘 탓을 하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집을 지을 때 지진 9 정도 났을 때 버티는 집을 짓자. 진도 9. 그러면 안전하잖아. 맞아, 맞아요. 근데 여러분들은 학교 교실 지어놓은 거 보면 진도 7이면은 우리나라 교실 다 무너져, 안 무너져요? 그러면 애들 한 몇백만 명 죽겠죠, 그죠? 우리나라 사람은 교실이 무너져야 이제 학교를 진도 7을 거칠 8 정도 겪을 수 있는 교실을 짓게 돼. 맞겠죠? 서울에 핵폭탄이 떨어져야 사드를 배치하자고 의견이 일치하겠지. 그래, 안 그래? 맞아, 맞아요. 우리 국민은 이런 국민이야. 핵무기 떨어지면 사드 찬성하고, 핵무기 안 떨어지면 사드 반대하고. 에? 맞아, 맞아. 대통령이 국정 농락하니까 책임은 대통령한테 돌리고 국민 투표한 사람은 아무 책임이 없고. 맞아, 맞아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외국 사람들이 볼 때 한국 사람은 대통령이 저런 일이 일어났는데도 일사천리로 국가를 안전하게 이끌어가는구나. 이거 보여줘야 돼, 안 보여줘야 돼? 누가 잘하고 못하고 보다도 위기 때 국민이 어떻게 단결되는가, 이걸 외국 사람이 보고 있어요. 그래, 안 그래요? 저거가 뽑아놓고 저거가 내 나가라 난리 구슬하고 이러고 다니면 대한민국 국민은 술 주정뱅이들인가? 에? 그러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국정농락이 있는 원인 제공자는 우리 국민이야. 대한민국 사람이 너무 인류를 좋아해. 너무 가문을 좋아한다 이 말이야. 그래, 안 그래요? 좀 밑바닥에서 커서 산전수전 고생을 해본 그런 사람들이 국가의 지도자로 올라오면은 그래도 피눈물을 알아 몰라요? 그런데 조용하게 왕궁에서 자란 사람은 좀 모르겠어 안 하겠어? 서울대학 총장을 대통령을 앉혀놔봐.
국정농락을 안 하고 그 사람 혼자 정치할 수 있겠어 없겠어요? 없습니다. 금수저들이 하는 정치는 뻔해요. 뒤에 책사가 있게 돼 있어. 그래 안 그래요? 뒤에서 배우가 앉아가지고 조절하게 돼 있어. 근데 허경영이가 하면 그런가 안 그런가? 안 그렇습니다. 택도 없어요. 대한민국 교수 다 필요 있어 없어? 없습니다. 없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은 학벌만 보고 가문만 보는 그런 인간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2만 불, 3만 불로 못 가는 거예요. 3만 불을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네. 내가 여러분들이 투표하고 사람 꼽는 거 보면 꼭 동네 유지 자식들만 뽑아내. 그게 저 국회에 들어가서 전부 저거 조상 이름만 들고 앉아가지고 도둑질하고 앉아있어. 맞아, 맞아요? 맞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은 열심히 찍어줘. 이거 대통령이 임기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는 대통령을 탓할 수 있습니까? 여러분들이 잘못입니까? 국민들이 잘못해놓고 대통령만 욕해가 될 일이 아니다 이 말이야. 알겠습니까? 이런 국정농락할 만한 사람을 투표 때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실력 없는 사람을 여러분이 뽑아놔면 그 사람은 남의 도움을 청할 수밖에 있어 없어요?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래 안 그래요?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정치를 하게 되는 거란 말이야. 말세, 말세. 예, 이제 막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거지. 막장, 패거리 정치. 패거리는 정당 정치를 말해요. 정당 정치는 원시시대 거야. 정치 초기에 200년 전 지금 미국이 하는 정치, 그게 패거리 정치인데 미국도 간선제입니다. 그래서 직접 민주주의 하는 나라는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는데 우리나라는 그 직접 민주주의 때문에 3만 불 시대를 못 넘어요. 계속 나라가 혼란스러워져. 그리고 그 3만 불을 넘어갈 수가 없게 돼 있어. 그런데 내가 나타나면은 5만 불, 10만 불 이런 시대로 넘어가는 거야. 그런데 지금 정치인들 가지고는 2만 불 시대에도 까딱하면 내려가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한 사람의 지도자가 필요한 거지 300명이라는 국회의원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맞습니까? 네. 여러분들이 반성을 해서 이제 1년 반 뒤에는 투표를 제대로 해야 되겠다. 맞습니까? 맞습니까?